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Kenisha Cromity로 저는 미국 화장품협회 PCPC의 법무 담당자입니다. PCPC는 미국에서 화장품 및 퍼스널 케어 제품 산업을 대표하는 국가무역협회입니다. 저희는 600여 개가 넘는 회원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저희 회원사들은 제조업체, 유통업체, 공급업체들로 미국에서 판매되는 대다수의 화장품 및 퍼스널 케어 제품 관련 산업체입니다. 오늘은 포장 법률에 대해서 논의한 후에 친환경 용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 법률은 꾸준하게 미국 전역에서 도입되고 있습니다. 신규 법안이고 또 저희 산업계의 현황을 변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여러 주에서 어떻게 이 법안을 도입하고 있고 또 주 간의 차이점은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포장법에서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주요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해당되는 포장의 유형, 어떤 생산업체들이 이 법에 해당하는지, 또 생산업체의 의무사항은 무엇인지 등등입니다. 포장의 유형 및 범위는 각 법안에서 특정 제품 유형을 포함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화장품과 같은 제품, 그리고 특정 포장재 유형인 플라스틱과 같은 원자재입니다. 다음으로는 해당 법에 적용되는 생산업체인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생산업체는 화장품 브랜드 오너가 해당 법에 적용이 될 수 있고 또는 실제 포장 제조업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의무사항들이 각기 다른 주에 존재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의무사항은 원료 제한 성분과 관련이 있어서 플라스틱 양을 줄이는 것이 해당 주 내로 수입되는 허용이 되는지, 또 그리고 재활용된 자재를 늘리는 사항은 이제 향후 발표에서 다루게 될 것이고요. 재활용 가능성을 포함해서 원료 감소, 수수료, 보고 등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포장법은 6개의 다른 주에 걸쳐 적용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메인, 뉴저지, 오레건, 그리고 워싱턴입니다. 이 주들 중에서는 포장법에서 세 가지 범주가 존재합니다. 먼저 클레임 및 labeling, 재활용된 원자재 및 포괄적 생산자 책임제도 EPR, 그리고 stewardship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클레임 및 labeling은 어떤 것을 포장에 기재하는지, 또 그리고 구체적인 클레임을 하는 제품이나 포장의 재활용이 가능한지, 분해 가능한지, 혹은 생분해 가능한지 등을 다루게 됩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최근 SBS 343 법안을 시행해서 특정 재활용 가능성 클레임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SB 343은 일반적으로 Chasing Arrows Ban이라고 해서 순환 화살표가 금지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순환 화살표 기호 사례는 일반적으로 포장에 쓰이는 기호로 일부 사람들에게는 해당 아이템이 재활용 가능하다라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SB 343에서는 이런 포장재나 제품이 순환 화살표나 기타 기호 혹은 문구를 기재하게 되면 재활용이 가능하다라고 명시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항은 그러나 소비자에게 기만 혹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서 해당 제품은 캘리포니아의 특정 규제 조항과 부합하는 범위에서 재활용이 가능하여야 합니다. 또한 어떤 자재 유형과 정기적으로 이제 feedstock이 되어서 신규 제품 또는 포장재 생산에 사용되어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 해당 법안은요, 캘리포니아 재활용 및 그 CalRecycle라고 부르는 캘리포니아 재활용 및 복구 부서에서 평가 절차를 밟고 또 어떤 원료가 캘리포니아에서 재활용이 가능한지 판별해야 됩니다. 이 첫 번째 연구 초안 결과는 2024년 1월 이전이 마감일로 이 해당 연구의 결과물은 2024년 4월 혹은 5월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공개 의견 수렴 기간이 이제 피드백을 위해서 있을 예정이고 연구가 완료되기 전에 진행됩니다. 중요한 것은 연구에서 최종적으로 확정하는 것은 어떤 기호 혹은 문구가 금지될 것인다 라는 것으로 특정 원료에 사용되는 경우도 포함합니다. 원료는 재활용이 가능하지 않다라는 이 캘리포니아 법에 따라서 모든 재활용 가능성 클레임이나 또한 어떠한 형태로 표기되는 재활용 가능성에 대한 클레임은 금지될 예정입니다. 연구가 완료가 되면 생산업체들은 준수 시행에 대해서 18개월의 유예 기간을 가지고 그 포장을 업데이트할 시간을 얻게 됩니다. 다음으로 미국 포장법에는 재활용된 원자재 항목이 있습니다. 이 재활용된 원자재란 어떤 자재가 가공이 되고 또 재활용이 되고 다시 사용이 된다라고 하는 방식을 의미하는데요. 저희가 Post Consumer Recycled Contents라고 하는 PCR로 알려져 있는데 이 소비자가 사용한 이후 다시 사용하는 것입니다. 뉴저지에서는 PCR 요구사항에 플라스틱, 유리, 쇼핑백에 적용이 되고 있고 워싱턴은 PCR 요구사항이 플라스틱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둘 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저지에서는 재활용된 원자재법이 시행되고 있고 재활용된 원자재 요구사항이 경질 플라스틱 용기, 유리 용기, 플라스틱 음료수 용기, 종이 및 비닐봉투, 쓰레기 봉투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경질 플라스틱 용기는 적어도 10%의 PCR을 2027년부터 포함해야 되고, 이 반드시 PCR을 10%씩 3년마다 늘려서 50% PCR 비율에 2036년까지 도달해야 됩니다. 해당 법안은 또한 35% PCR 기준을 유리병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20% PCR은 소형 종이봉투로 8파운드 중량용 그 이하에 해당하고 40% PCR은 대형 종이봉투에 적용돼서 20% PCR은 비닐봉투에 적용하게 됩니다. 이 모든 PCR 요구사항은 2024년 1월 18일에 시작됩니다. 화장품 제조업체가 충족해야 하는 요구사항은 플라스틱과 종이봉투로 판매점에서 사용되는 것에 적용됩니다. 즉, 화장품은 경질 플라스틱 용기 요구사항 및 수수료에서는 면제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장품이나 퍼스널 케어 제품 면제되지 않는 분야는 비닐 및 종이 봉투가 판매점에서 사용되는 경우입니다. 또한 제조업체들은 해당 사항을 준수해야 하고 화장품은 이 범주에서 벗어나는 기타 제품군으로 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생산업체는 반드시 등록 요구사항을 충족해야 하고 인증서, 준수보고서, PCR 목표 일정은 없습니다. 화장품이 경질 플라스틱 용기 및 수수료에서 면제가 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최초 등록이 필요하고 또한 연간 인증 증빙의 대상입니다. 이런 해당 요구사항은 2025년에 시작됩니다. 생산업체 입장에서도 필수적인 것은 이 1차 년도 준수 리포트를 제출하는 것이고요. 마감 기한은 2025년 7월 18일, 그리고 그 이후는 연간 제출이 필수입니다. 현재 제품 생산자들은 등록 및 인증이 매년 필요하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커버 제품의 생산자들은 필수로 이 커버 제품을 엑셀 파일에 포함시켜야 되고요. 해당 사항 역시 등록 절차에 포함됩니다. 워싱턴주의 재활용된 원자재법은 2025년 1월부터 2027년 12월까지 포장재가 반드시 최소 15%의 PCR을 포함하고 2028년 1월부터 2030년 12월까지 최소 25% PCR, 그리고 50% 요건은 2031년 1월부터 적용됩니다. 2025년 1월 1일부터 퍼스널 케어 제품 제조업체들은 최소 PCR 목표 충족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 중량당 판매되는 총 플라스틱 용기량의 평균치로 워싱턴에 유통되는 제품에 한하게 됩니다.
모든 생산업체는 반드시 매년 등록을 하고 워싱턴 생태부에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생산업체는 청원 제출도 가능한데 이 검토나 조정을 통해서 최소 PCR 요구사항을 제출할 수 있고 해당 사항은 2024년 1월 1일에 시행됩니다. 이 미국 포장법의 마지막 범주는 이 생산업체로 책임이 확장되었는데 EPR이라고 알고 있는 그 포괄적 생산자 책임 제도입니다. 이 stewardship은 생산자가 제품에 대한 재정 및 환경 책임을 지는 프로그램입니다. 두 가지 모두 EPR법은 점점 통상적인 접근 방식이 되어가고 있고 해당 주에서는 제품의 특정 폐기물을 재활용하는 데 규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EPR에서는 제조업체들에게 제품 책임을 지고 있고 또 수명 주기가 다한 시점에서 책임을 지게 되고 책임기관, PROS라고 알려진 기관을 통해서 책임을 부과하게 됩니다. PROS는 일반적인 과업으로 초안 작성 및 계획안 관리를 통해서 법을 시행하고 재원을 모금하고 데이터를 보고합니다. 현재 4개의 주에서 EPR 법안이 있고 이제 보다 많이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은 모두 규제 시행 단계에 있으며 규제를 개발해서 법을 시행하는 과정에 해당합니다. 이 처음 법을 시행, 이 모든 4개 주에 대해서 다음 슬라이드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SB54는 EPR 프로그램으로 인쇄용 용지 및 플라스틱 포장재를 대상으로 2% 감축 및 일회성 플라스틱 포장재 제거를 목표로 하고 재사용 또는 리필 시스템을 촉진하며 생태 조정 수수료 및 환경 정의 조항을 시행합니다. 또한 모든 플라스틱 포장재가 주 내에서 30% 재활용 비율에 2028년까지 도달해야 하고 35%까지 증가시켜서 2032년에 달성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제한적인 면제 사항도 해당 제품 및 원자재에서 존재하게 되는데 다음 품목에 한해서 해당합니다. 의약품, 의료기기 및 처방약, 유아식, 의료용 식품, 특정 보충제 및 보관을 목적으로 하는 장기 포장재에 해당하며 5년 수명을 가진 경우에 해당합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현재 규정을 개발하고 있고 법안으로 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개 의견 수렴 기간이 제공되어서 피드백을 제공하게 되고 모든 생산업체들은 승인된 프로에 2027년 1월 1일까지 동참해야 합니다. 혹은 프로 기획안이 승인되는 일자 중 더 빠른 일자를 따르게 됩니다. 선택적 프로 계획안은 2026년에 승인될 예정이고요. 생산업체들 역시 이 프로 기금 재원 및 플라스틱 포장재 재활용 충족이 필수입니다.
콜로라도의 EPR법은 생산업체가 기금을 조성하고 선별된 프로를 관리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는 콜로라도 보건 및 환경 당국에 의해서 감시되고 Circular Action Alliance라고 부릅니다. 생산업체는 포장재, 지류 제품, 식품 포장용품을 이 콜로라도에서 판매하거나 유통할 수 없게 되고 프로에 참여해야만 가능합니다. 이 Circular Action Alliance는 반드시 이 최소 수집 목표를 설정해야 되고요. 최소 재활용률 및 최소 PCR 비율을 설정해야 하며 수요 평가에 기반하여 설정되어야 됩니다. 콜로라도는 현재 법제 시행을 위한 규칙을 개발하고 있고 공개 의견 수렴 기간을 가져서 이해 당사자 측에서 피드백을 제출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콜로라도는 첫 번째 규제 개발 단계를 완료했고 두 번째 규제 개발은 2024년 5월에 프로 및 생산업체 규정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2025년 6월 1일까지 생산업체는 Circular Action Alliance에 가입을 해야 하고 그러나 해당 생산업체가 별도로 2024년 1월 마감 기한까지 참여하는 선택을 한 경우는 여기서 제외됩니다. 생산업체는 해당 프로에 참여해야 되고 참여자들은 별도로 프로 기금을 조성하고 포장 수집률을 충족하며 재활용 비율 또 PCR 비율을 충족해야 합니다. 연간 회비는 Circular Action Alliance에 지불하게 되고요. 2026년 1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모든 수수료는 포장재 분량 및 유형에 기반하고 주에서 판매되는 경우에만 한합니다. 오레곤의 EPR법은 포장재, 지류 제품 및 음식 포장용품 생산업체가 재활용 프로그램 및 인프라스트럭처 환경의 개선 및 확장을 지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리건에서는 복수의 프로 허용이 가능하고 각 프로에서 생산업체 수수료를 설정하고 또 원자재의 특정 기본 요율을 포함하게 됩니다. 오리건은 현재 법제 시행을 위해서 규칙을 개정하고 있으며 공개 의견 수렴 기간을 가져 이해관계자 측에서 피드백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현재 규제 작성 자문위원회 회의를 개최해서 제안된 이 규제 제안문을 논의 중에 있고 2024년 4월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개 의견 수렴 기간은 2024년 5월 혹은 6월이 될 것이며 4월에 규칙 초안이 발표된 이후에 진행됩니다. 생산업체는 프로에 가입해야만 하고요. 2024년 31일까지 과금을 지불하여야 합니다.
메인의 EPR법은 메인 주에서 포장재에 대한 stewardship 프로그램을 수립하고 이는 SL이라고 하는 stewardship 기관에 의해서 운영됩니다. 이 SL이라는 기관은 메인의 환경보호국에 의해서 계약 및 관리 감독이 되고 있습니다. SL은 2026년에 부서에 의해서 선정될 예정입니다. 메인으로 제품을 판매하거나 혹은 수입하는 생산업체들은 제품과 연관된 포장재의 중량에 기반해서 과금을 지불하게 됩니다. 생산업체들은 메인주에서 판매나 유통 제한을 할 수 있습니다. 포장재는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뉩니다. 쉽게 재활용이 가능한 카테고리 그리고 쉽지 않은 카테고리입니다. 그리고 수수료는 그에 따라 다르게 부과됩니다. 이러한 기금은 지방 자치단체에 환급을 하는 데 사용할 예정이고 적절한 재활용 및 폐기물 관리 비용을 목적으로 투자금을 조성하고 재활용 infrastructure를 구성하고 또 메인주 시민들이 어떻게 재활용을 하는지를 이해하도록 돕게 됩니다. 본 법은 기타 법안 및 특정 법에 해당하는 생산업체들이 이미 담당하는 음료는 제외합니다. 사실은 stewardship 프로그램이 어떻게 운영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고 또 이 생산업체의 과금 구조 및 보고를 포함해서 이 재활용이 이미 쉽다라고 간주되는 원자재 및 프로그램의 수행에 대한 감사, 그리고 이런 사항이 규제 입안 과정에서 결정된 예정입니다. 2023년 12월 31일 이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메인주에서는 최근 이해관계자로 참여하였고 공청회를 위한 개념 초안 규정을 발표하였습니다. Stewardship 기관에 재원을 조달하는 비용 및 환경보호국 관리 감독은 참가자들이 재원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생산업체들이 오로지 지불을 일부 상환하는 방법은 독립적인 프로그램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포장재를 화장품과 결부시킨 것은 상당히 새로운 영역이기 때문에 친환경 용기에 대한 연구는 현재 연구 중에 있습니다. 신규 법안이 도입되는 중이고 이러한 절차의 일부가 신규 평가 연구이기도 하고요. 다양한 기타 연구 또는 감사로 법안을 효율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해당 연구의 중점 사안은 주마다 다양합니다. 그러나 공통적인 주안점은 바로 재활용 시설의 infrastructure 개선입니다. 원료를 관리하는 재활용 시설은 수집량을 늘리고 또 다양한 경로에서 오염을 줄여서 데이터 수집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연구 결과 및 다른 EPR 프로그램의 영향을 관찰하고 나서 더 나은 이해력을 가지고 최선의 친환경 용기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infrastructure의 개선에는 해당 주에서 어떠한 원료가 일반적으로 재활용이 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해당 데이터는 주에서 재활용이 가능한 원료 수집을 증가하라는 이제 압박을 가하게 되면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이 수집을 증가하기 위해서는 주에서 반드시 이에 대한 이해사항을 개선해야 하고 재원을 증가해야 합니다. 일부 주에서는 이미 다른 경로에서 보이는 사항에 대해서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폐기물 경로나 수질 경로와 같이 어떻게 환경을 미치는지에 대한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분석하기 위해서 주에서는 모든 데이터 수집에 대한 표준 방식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목표는 시간이 지나면서 플라스틱 오염을 줄이게 하는 것인데요. 저희가 궁극적으로는 친환경 용기에 대해서 더 나은 이해를 갖게 될 것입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 화면에 보이는 제 이메일로 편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연락 기대하겠습니다.